저희의 인터뷰에 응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큰 선물을 받아도 될지 모르겠네요.
네, 요거는 아까 정답 안, 못 맞히셨으면 못 받는 거였어요.
예. 네. 아, 네네네네.
근데 여행에서 가장 필요한 게 뭐죠?
숙소?
이게 숙소라고? 청춘에게 듣고 청춘에게 배운다. 청춘어람. 부산하면 어디겠습니까? 해운대에 왔습니다. 야! 좀 제도도 개선돼야 할 게 뭐가 있는지 한번 우리 청년들이 어떤 것들이 힘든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사진 찍어드릴까요? 저희가 청년들한테 이렇게 좀 인터뷰를 해보는 거예요.
네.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어, 저는 서울에서 온 스물두 살 대학생 김예림이라고 합니다.
저도 서울에서 온 스물두 살 정수현이라고 합니다.
아, 어, 과가 어떻게 되는데요?
전 철학과.
저 영화 연출.
아, 영화 연출. 요즘에 대학생활 하면서 좀 힘든 거 없어요? 저희가 국민신문고인데 좀 대학생으로서 좀 힘든 것들 있지 않습니까? 우리 철학과 또 심오한 발언이 나올 것 같아요. 음.
아, 뭐 심오하진 않은데요.
네.
막 경영대나 이런 데랑 비교를 하면 시설이나 지원이 좀 부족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기는 합니다. 철학, 네.
그렇죠. 이게 철학가가 이 문화의 선봉에 섰다고 생각하거든요, 사실.
맞,
우리 영화 연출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다른 것보다 자취하고 있는데 생활비도 그렇고 월세도 그렇고 학생이 감당하긴 좀 힘든 수준이라서 학업에 집중하는 것보다 알바를 늘리는 게 많아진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장학금 같은 것들이 지원이 많이 되면 정말 공부에 집중도 할 수 있고 그런 것들도 저희 국민신문고에서 다루고 있거든요. 남자친구는 있고?
아니요, 없어요.
없습니다.
<laughs> 있으면 같이 오지 않았을까요? <laughs>
역시 심오하게 또 대답을 해주시네요. 자, 저희가 퀴즈를 내서 정답을 맞히면 저희가 소정의 선물을 드리고 있어요. 학생 연구자 실태에 관한 퀴즈인데요.
네.
국공립대학에서 일하고 있는 학생 연구자는 명확하게 휴가 일수를 보장받고 있다. 맞으면 O, 틀리면 X.
X? 문제가 되니까 나오시지 않았을까요?
역시 글의 요지를 아시는 분이에요. <laughs> 네, X 정답입니다. 네, 현재 학생 연구자 지원 규정 작성 기준엔 충분하고 적절한 휴식을 제공하여야 한다라고까지만 정의하여 보장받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권익위가 학생 연구자가 사기 진작과 근무 환경 개선을 위해서 과학기술정보통신부에 일정 날짜 이상의 휴가를 보장하도록 개선을 권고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일 년에 육 점 사 일인 거잖아요.
네.
너무, 너무한 것 같은데요?
네.
이게 대학원에서 막 썩어간다고 하는 말이 왜 나오는지 알 것 같은.
그리고 철학가와 영화 연출 역시 조금 깊어요. 어떻게 인생의 목표가 있다면?
가장 큰 목표는요, 지속적으로 행복하기이고요. 그리고 그걸 위해서 이제 갖고 싶은 직업은 전시 기획이나 공연 기획자가 되는 걸 지금 이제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음. 진짜 평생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네, 난 이렇게 맑고 순수한 친구들 응원합니다. 네, 우리 친구는?
잃어버린 동심을 되찾을 수 있는 영화를 만들고 싶다가 제 영화의 궁극적인 목표라고 생각하고 제 삶에 대한 목표는 후회 없이 살자입니다.
어... 우리 아버지 어머니 딸들 진짜 잘 키웠다. 두 분 꼭 꿈 이루시고 행복하시고 후회 없는 삶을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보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국민신문고 청춘 어 람 화다닥.
화이팅!
청춘에게 듣고 청춘에게 배운다. 청춘어람. 네, 아주 글로벌하게 가고 있습니다. 독일에서 배우를 하고 있다는 한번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Hi.
Hi.
Hi, I'm Korean famous comedian. You play 어, 자기소개.
저는 유딧입니다. 저는 어, 독일 배우입니다.
음. 한국에 이렇게 국제 영화제까지 이렇게 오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물어봐 줄래요?
So I had a bit of free time and I really like film festivals, and so I just wanted to see what it's like in uh, Korea because I really love the Korean language.
코리아 문화를 좋아하고 아름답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오셨다고.
부산국제영화제 즐기고 싶어가지고 왔다.
아, 다 틀렸구나. <laughs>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한국에 대한 관심이 생겼는지 한번 물어봐 줄래요?
Probably B T S, um, and I really like lyrics, kind of fell in love with Hangul.
조금 불편했던 점이나 아쉬웠던 점이 있었는지 한번 물어봐 줄래?
I really like it. People are really nice to me when I'm trying to speak their language, but yeah, they're talking a lot of English, so I'm not getting as much practice as I want. <laughs> Maybe that's the only thing that I would, yeah. But it's because people are so nice. And
독일에서 배우를 하고 있다고 했는데 한국에서도 배우 활동을 하고 싶어서 지금 이렇게 또 오신 거일 수도 있잖아. 한번 그거에 대해서도 물어봐 줄래?
I would like to try, but um, I'm not sure if I'm good enough in 한국어. <laughs> So I, I don't think I would be able to um, play here. But I would like to try it out.
아까 제가 여기 와서 느낀 거는 한국에서 일하고 싶은 분들이 많기 때문에 한국어를 좀 배울 수 있는 그런 약간 서비스들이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국민권익위 홈페이지에서는 네, 영어로 서비스를 하고 있다. 맞으면 O, 틀리면 X.
오. <laughs>
O! 정답입니다.
감사합니다.
어, thank you. 고마워요. 국민신문고 화이팅!
화이팅!
청, 춘, 어, 남. 자, 청춘에게 듣고 청춘에게 배운다. 청춘어람. 네, 요번에도 섭외를 했는데, 네, 저희가 깜짝 놀랐습니다. 누가 봐도 한국인인 줄 알았는데 외국분들이시래요. 네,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한양대 연극영화학과 나오는 반설입니다.
어, 한양대 연극영화과. 우리
저는 그 성균관대학교 경영학과 서발동입니다.
지금 한국 오신 지 얼마나 됐어요?
팔 년 정도 됐어요.
팔 년. 그러니까 한국어가 이렇게. 아, 친구는?
저 삼 년 정도예요.
삼 년 정도? 이 한국어가 그렇게 쉬운 언어가 아니고 어떻게 접하신 거예요?
음, 어릴 때는 한국어를 좋아해서 어, 드라마를 많이, 많이 봤어요.
음. 음.
다요.
최애, 최애.
다 좋아해요.
그 배우 중에 가장 좋아하는 배우가 있을까요?
지금은 지창호.
역시 지창훈 꼭 나온다. <laughs> 야, 근데 한국 생활이 그렇게까지 쉽진 않았을 것 같은데 처음에 좀 힘들었던 점이 있었을까요?
음, 많이 힘들었죠.
음.
근데 대학교에 있을 때 선배님들 많이 도와주셨어요.
선배들이, 자,
물가 너무 높아져.
물가가 맞습니다. 굉장히 공감합니다. 이거 저희가 국민신문고거든요. 한국 제도가 이런 것들이 개선됐으면 한다라는 거 이렇게 딱 얘기해 주시면 쓰면
그리고 일자리도 구하기 힘들어요. 저는 대학교 졸업한 후에 구직 비자를 이 년 정도는 있었어요.
네.
그래서 못하고 대학관 다시 갔어요.
구직이 외국인들한테는 조금 보수적으로 들어가니까 마지막으로 좀 목표가 있다면?
그럼 여기서 살고 싶어요. 집도 구하고.
와, 진짜 한국을 사랑하시나 보네. 꿈 이루시길 바라면서 저희가 한번 선물 드리는 시간 한번 가져볼게요. 저희가 홈페이지에 가보시면 저희가 언어를 지원해드리는 서비스가 있어요. 예, 언어의 개수가 열네 개다. 맞으면 O, 틀리면 X.
마, 맞아.
네, 맞아. 네, 정답입니다. 네. 저희가 지금 열네 개의 언어로 네, 외국인들도 저희 국민신문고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게 서비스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중국어도 지원이 되니까 불편하고 좀 생각날 때마다 거기 들어가셔서 저희 국민신문고에 문의해 주시면 저희가 바로 조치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이쁜 사랑하시고 저희 이분들 들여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식사 중인가요?
어, 안녕하세요. 네네.
네, 이야기 잠시 나눌 수 있을까요?
네네네.
그 직업이 어떻게 되세요?
저는 회사원이에요.
회사원.
네.
직업 없어요. 그래요. 이 구직에도 고충이 있잖아요. 한번 얘기 나눠볼게요. 네.
정말 수치화 될 수 없는 어떤 사람의 가치가 몇 가지 수치와 이 답답한 편협한 기준으로 평가되는 이 세상 정말 답답합니다.
그렇죠. 그런 메시지가 우리 국민신문고에 필요합니다. 어떻게 좀 개선이 됐으면 좋을까요?
이 학벌주의 타파와 그렇게 되면 이 일단 입시부터 바뀌어야 되고
학벌주의 타파. 음, 이분은 노조를 들어가셔야겠네.
동의합니다.
노조도 이제 회사에 들어가야 노조를 들어갈 수 있잖아요.
제가 경솔했습니다. 취직을 해도 짜증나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아, 이런 게 조금 개선됐으면 좋겠다.
주변에 친구들을 보면은 우선은 이제 경력부터 쭉 쌓는 친구들이 되게 많거든요.
네.
뭔가 충분히 자기 직무를 고민할 수 있는 기회를 청소년기나 대학생 때 얻지 못해서 이제 와서 많이 진로 고민을 하는 친구들이 주변에 있더라고요.
완전 현타겠네요.
네네.
지금 원래 영화를 좋아해서 이렇게 연차까지 내셔서 이렇게 오신 거예요?
네네.
지금 오늘은 뭐 보실 거예요?
오늘은 일단 저희가 세 시간 반짜리 왕빙 영화를 보고 왔어요. 지금 청춘이라고 꼭 보세요, 진짜.
네, 어떤 내용이에요?
Made in China 옷 그 만드는 공장에서 노동자들이 단가 협상을 위해서 엄청 되게 노동쟁의를 하는데 또 그걸 보이가, <laughs> 보고 저희가 너무 화가 나서.
음, 올라오시는구나.
네.
내가 만약 이 제도를 만드는 장이다 라고 했을 때, 야, 요런 거 하나 만들면 좋겠다 하는 거 있을까요?
음, 아. 음.
노동 협상의 과정에서 그 업종에 속한 다른 사람들이 힘을 보탤 수 있게 어떤 서명운동이나 이런 것을 하거나 했을 때 좀 반영할 수 있게, 그러니까 약간 그쵸.
네. 어, 아예 기관 자체가, 어, 자, 할 말이 너무 많네요. 그죠? 네. 우리 두 분 선물 드리고 마무리하는 시간. 네. 네. 국가 전문 자격증 관련 파면, 해임 등 징계 처분을 받은 공직자는 국가 전문 자격증 과목 면제 또는 무시험 특혜를 받을 수 없다. 맞으면 O, 틀리면 X. 맞으면 O, 틀리면 X.
오, 오, 오. X.
<laughs> X 정답입니다.
아, X구나.
실제 일부 국가 자격에서 징계 처분을 받은 사람에게도 시험 면제 특혜를 부여해 논란이 됐었다고 합니다. 네, 권익위가 이를 바로잡기 위해 징계 처분 대상자는 혜택을 받지 못하도록 부처에 공고하고 있다고 합니다.
문제네요.
네.
아, 그러게
음?
문제.
문제네요. 문제를 짚어주셨네요.
음, 그렇죠.
네.
선물 드리면서, 네, 식사 중이었는데 괜히 저희 때문에, 네.
아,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네, 긴 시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청춘 허허람. 자, 청춘에게 듣고 청춘에게 배운다. 청춘어람 스타일이 아주 좋으신 우리 청춘을 한번 뵀는데요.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서울에 사는 서른두 살 이청빈이라고 합니다.
서울에서 오셨어요.
네, 네, 서울에서 왔습니다.
이 국제영화제를 즐기기 위해서.
네, 맞습니다.
지금은 어떤 영화 보고 나오시는 거예요?
지금은 이제 방금 한시 영화인 수연의 선율. 어린 친구가 이제 할머니가 돌아가시고 나서 이제 혼자서 살아가는데 이제 선율이라는 더 동생인 친구를 만나서 이야기가 펼쳐진다.
아, 선율이란 친구나 뭐 이런 친구들이 어떤 고충이 심할까요?
아무래도 저희 청년들보다는 좀 더 어린 친구들이 스스로 독립하는 문제가 더 힘들잖아요.
그럼요.
근데 좀 더 아이들을 좀 위한 그런 법적 테두리가 좀 있었으면 좋겠다.
진짜 법적 테두리가 조금 더 음, 개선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네요. 지금 하시는 일은 어떻게 되세요?
어, 배우하고 있습니다.
우리 예술가들에 대한 고충이 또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예. 요즘 예술계 쪽이 또 예산이 좀 많이 줄고 있지 않습니까? 네. <laughs> 아무래도 그런 뭐 예산 지원이나 좀 더 다방면으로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좀 더 많아졌으면 합니다. 네.
맞아요. 연기가 배고픈 직업이거든요.
아,
만나면 삼각김밥 하나만 사주세요.
제 주위 동료들, 친구들이 이제 점차 떠나더라고요. 처음에는 포기하는 것도 용기다.
뭔지 알아.
근데 요즘 드는 생각은 약간 버티는 것도 용기다 라는 말을 해주고 싶습니다.
그럼. 네, 저희가 문제 내고 정답 맞춰주시면 선물 드려요.
아, 아, 네네네.
지금 보신 영화랑 관련이 있는 질문이에요.
아, 네네네.
권익위는 이 자립준비 청년들에게 일상 속에 필요한 법률 정보나 지식 등의 상담을 돕고 있다. 맞으면 O, 틀리면 X.
오입니다.
저희가 국민권익위원회는 김앤장 법률사무소 사회공헌위원회와 함께 업무 협약을 맺어서 자립준비 청년 상담 지원 사업을 자립준비 청년들에게 도움을 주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 권익위가 많은 일을 하고 있어요.
진짜 훌륭한 일을 하고 있네요.
네?
이렇게 큰 선물을 받아도 될지 모르겠네요.
정말 감사합니다. 네, 요거는 아까 정답 안 마-, 못 맞히셨으면 못 받는 거였어요.
네. 예. 네. 아, 네네네네.
근데 여행에서 가장 필요한 게 뭐죠?
숙소?
이게 숙소라고?
<laughs> 아니, 이제, 아, 진짜 너무 고마워요.
보조 배터리입니다. 네, 보조 배터리 요거는 수건이고요. 네, 대배우가 돼서 정말 연예인병 걸리셨으면 좋겠어요.
아, 너무 좋- 네. 네, 알겠습니다.
정말 그 정도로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배우 이창빈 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청춘에게 듣고 청춘에게 배운다 청춘어람. 네, 요번에도 한번 만나볼 텐데요. 네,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염지인입니다. 아, 전 스물일곱 살이고 대학원 다니고 있어요.
Hi, I'm Eilish. <laughs> I'm a foreign student here on exchange. I'm from, I'm from Seattle, Washington, from the United States.
교환학생으로 지내면서 좀 힘들었던 점이 있는지 한번.
Mm, something that I have noticed is that it's a very homogenous country. Um, I'm not really used to that. Um, in the U S, I'm used to seeing um, a lot of people coming from a lot of different parts of the world. So it's really different in that sense.
Um, what makes you that kind of things are make you difficult to you, like,
Mm. Um, I think for me personally, a language barrier because uh, my Korean's not very good and sometimes it can be a little difficult a lot of the time.
or other things you.
지금 둘이 대화라고 저희가 지금 한 게 아니라 통역을 하라고 제가 질문을 아까 했잖아요. 한국의 문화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게
Yeah, I really, I've been listening to K-pop since I was twelve years old behind it, and the food is also really good, the food culture. V from B T S. <laughs>
어,
자, 이제 입장하고 있으니까 우리가 빨리 보내드릴게요. 선물 일단 드릴게요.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청춘, 어, 람. 네, 청춘에게 듣고 청춘에게 배운다. 정말 진정한 청춘같이 귀엽고 깜찍하고 상큼이를 한번 모셔봤습니다. 에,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에 살고 있는 스물세 살 이다교라고 합니다.
아, 그냥 사투리 써도 돼요.
네.
네, 지금 너무 <laughs> 아까 저랑 얘기할 때랑 너무 달라가지고 좀 깜짝 놀랐어요.
아,
지금 학생이에요?
네, 전 대학생이고 지금은 학교 통해서 인턴하고 있습니다.
음. 아, 무슨 과예요?
디자인과입니다.
학생을 하면서 인턴을 하고 있다고.
네, 네.
어때요? 이렇게 사회초년생으로 인터넷 경험을 해보는 거잖아요.
네.
굉장히 애로사항이 많았을 것 같아요. 되게 내가 생각했던 환상이 깨졌던 것도 있었을 것 같고.
음. 디자이너로서 일을 처음 해보다 보니까 이런 시스템이나 그런 걸 알기는 되게 좋았고 회사분들이 되게 잘 챙겨주셔서.
음. 저희가 지금 국민신문고예요.
오.
네, 저희가 우리 사회 청년분들한테 우리 청춘들이 아 너무 힘들잖아요. 이 대한민국 너무 힘든데 어, 어디에다가 하소연이라도 할 수 있게 제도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신문고거든요.
네. 이제 디자인이라는 분야가 서울 쪽에서 되게 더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다 보니까 저도 부산에 살고 있지만 나중에 서울로 가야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어요.
야, 진짜 이게 청춘들한테 딱 물어보면 사회 쏠림 현상이 제일 큰 것 같아. 어, 우리 디자이너로서의 어, 마지막 목표가 있다면?
최고의 디자이너가 돼서 제가 브랜딩 쪽을 조금 하고 싶은데 현재는 현재는 <laughs> 그래서 나중에 브랜딩 쪽으로 일장 해보고 싶은.
음. 진짜 꼭 일장에서 다음에 진짜 잘 되면 만 원만 줘요. 네.
아, 일장 해, 제가 브랜딩 해드릴 수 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진짜로.
또 나, 나 좀 좀 해줘.
<laughs> 아, 네.
예.
<laughs>
저희가 지- 퀴즈를 내서 맞히면 선물 드리고 있거든요.
음.
음, 한번 해볼까요?
네.
자, 문제 나갑니다. 채용 절차의 공정화에 관한 법률에 따라 고용주는 구직자에게 키, 출신, 혼인 여부 등 업무와 무관한 개인정보를 요구하거나 입증자료로 수집할 수 있다. 맞으면 O, 틀리면 X.
업무와 무관한?
에헤.
언제요?
예?
채용할 때요?
가서 세수 한번 하고 올래?
아, 왜 이렇게 헷갈리지?
네, 채용 과정에서.
아, 과정에서 X.
네. 예, 정답은 X 맞고요. 네, 제사조 삼에 따라 구직자에게 키, 출신, 혼인 여부 등 업무와 무관한 개인정보를 요구하거나 입증자료로 수집하는 것은 금지하고 있습니다. 아주 뽀송뽀송한 수건과 네, 이스 보조 배터리.
아. 오!
예.
감사합니다.
저희가 원하는 리액션 다 해주셨고요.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덕츠베리안.
네, 한번 같이 해볼까요? 데스페 하, 데스페 하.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국민신문고
화이팅!
네, 카메라 배터리 가는 동안 저희가 이렇게 좀 얘기를 나눠본 결과, 네, 아이엔에프피지만 이렇게 힘든 자리 해주셨어요. 우리 아이들은 이렇게 인터뷰하고 집에 가서 좀 내, 내려놓거든요. 그 지금 혼자 지금 오셨는데 여자친구 있어요?
아, 예, 있습니다.
힘들다면서 할 건 다 하네? <laughs> 어? 어, 청춘이니까.
아, 청춘이니까.
어, 그렇지, 그렇지. 젊을 때 한마디 하세요.
사랑합니다.
<laughs> 거의, 거의 교수님한테 하지. 사랑합니다. 네.
쑥스러워가지고.